21편 매수 기회로 생각하는 3가지 이유 편입니다. 테슬라 주가는 2020년 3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조정을 테슬라 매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 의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 가지 주제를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 금리 상승 충격 지나갈 것. 두 번째, 테슬라는 실적 장세에 부합하는 회사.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유효성입니다. 첫 번째, 금리 관련 이야기입니다. 올해 2월부터 미국 증시 조정은 10년 미국채 금리 급등 영향이 가장 큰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금리가 오른다고 주가가 무조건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금리 상승과 주가 상승이 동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급격한 상승은 주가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키워드는 급격한입니다. 금융시장 속성은 안정적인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이 차트는 미국 10년 국채금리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주가 상승이 지속되었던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도 금리 상승은 지속되었습니다. 다만 문제는 정확히 2월 16일 발생한 급격한 금리 상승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갭 상승을 기록했고 박스권을 돌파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낮은 금리 환경은 성장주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1.55%의 금리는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실질 금리로는 여전히 거의 제로금리입니다. 미국의 목표 인플레이션이 2% 내외인데 실질 금리가 1.55%라는 것은 명목금리는 여전히 마이너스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보셨던 10년 미국채 금리 차트 시계열을 확장한 차트입니다. 과거 FAANG이 성장주로 랠리를 지속할 당시 금리 수준은 2% 중반대였습니다. 금리 차트 시계열을 조금만 더 길게 보시면 작년 금리는 코로나에 따른 이례적으로 낮았던 금리였던 것입니다. 지금 금리가 이례적으로 낮았던 구간에서 합리적으로 낮은 수준으로 정상화되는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계속 금리가 상승하더라도 여기 보시는 2% 중반대까지는 성장주 주가 상승이 가능한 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이 금리에서 룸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최소 2023년까지 금리는 2% 중반대에서 안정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이유는 Fed에서 10차례 이상 그 부분을 지속적이고 일관되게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메시지는 지속적이었고 일관적이었습니다. 2% 중반대까지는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이슈가 아니더라도 성장주의 건강한 조정도 필요한 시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코로나 이후 성장주의 랠리가 큰 조정 없이 진행되었는데 이번 조정에서 진짜 주식과 가짜 주식이 걸러지는 과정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초저금리 유동성 정책으로 주식은 돈의 힘으로 올랐습니다. 주식시장은 올해 유동성 장세를 마치고 실적 장세에 진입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주도주도 바뀌고 변동성도 커집니다. 다만 여전히 저금리 환경이기 때문에 실적 장세 환경에서도 성장주 중 진짜 성장주는 주도주 위치를 지킬 것으로 생각합니다. 금리 상승은 인플레이션 기대감을 반영하고 인플레이션 기대감은 경기 회복을 의미합니다. 경제가 좋아지고 있고 실적 장세 초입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망가질 가능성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는 최근 급등으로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었지만 건강한 시장 조정으로 대부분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조만간 시장은 금리 상승을 경기 회복으로 받아들이면서 실적 장세에 돌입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제가 오늘 중간중간 유동성 장세, 실적 장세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책 하나를 소개합니다. PPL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아주 오래된 고전 책입니다. 일본 책을 번역한 책인데 우라가미 구니오의 주식시장 흐름 읽는 법입니다. 제가 여의도 증권회사에서 주식 분석 업무를 할 때 10번 넘게 읽었던 고전입니다. 주식 관련 가벼운 책들이 난무하는 세상에 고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코로나로 기업 실적이 안 좋은데 왜 주식시장이 이렇게 좋지? 라고 생각하셨던 주린이 분들도 많이 계셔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바로 유동성 장세, 금융 장세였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 사계절 중 주가 상승이 가장 가파른 시기입니다. 돈으로 주식시장이 먼저 오르고 실물 경기는 후행하여 올라갑니다. 두 번째 계절, 실적 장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부터 전년 대비 기업 실적이 상승하기 시작할 것이고 올해 2분기 작년 기저효과로 YOY 실적 상승 모멘텀이 더 강해질 것입니다. 지금은 실적 장세 초입 국면으로 주가 상승 기울기는 우상향입니다. 다만 상승폭은 유동성 장세는 못 미칩니다. 그리고 역금융 장세, 역실적 장세는 기회가 되면 다음에 다루겠습니다. 그럼 올해부터 실적 장세가 펼쳐질 것인데 테슬라가 실적 장세에 부합하는 회사인가에 대한 답변입니다. 결론적으로 테슬라는 실적 장세에 부합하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스토리만 있고 실적이 없는 종류의 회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2021년 실적 성장 모멘텀이 매우 강한 회사입니다. 작년 코로나 기저효과로 2021년 2분기부터 강한 YOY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2021년 이후 장기 성장에 대한 가시성 또한 높습니다. 테슬라가 글로벌 EV 시장을 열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향후 10년간 EV 시장 성장을 이제 의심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성장 산업의 1등 회사이기 때문에 중장기 실적 성장 가시성 또한 높아 실적 장세에 더더욱 부합하는 회사로 봅니다. 건강한 조정을 마치고 맞이할 2021년 실적 장세에 테슬라는 시장과 함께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로 봅니다. 시장 계절과 상관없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성장주가 있습니다. 2023년까지 여전히 저금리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테슬라같이 중장기 성장 가시성이 높은 성장주는 중간중간 조정은 받아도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지막 투자 포인트 유효성입니다. 시장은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지만 테슬라 기업 가치는 최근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주가는 급락했지만 테슬라 올해 실적 성장 가시성이 매우 높은 점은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또한 기존 공장 확장 및 신규 공장 가동으로 중장기 성장에 대한 가시성 또한 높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 이슈 또한 단기 이슈로 지나갈 것입니다. 이 이슈는 3월부터 점진 해소된다고 하고요. 더욱이 차량용 반도체가 IT 반도체처럼 미세공정 반도체가 아니기 때문에 공급은 수요 증가에 따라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에 따른 일시적 생산 감소는 테슬라 중장기 가치 훼손과 무관하다고 판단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다음 달부터 FSD 베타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완전 자율주행과는 아직 멀지만 실제 운전자에게 매우 높은 만족도를 테슬라 FSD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자체에 대한 내용보다 시장 이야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 조정이 테슬라 자체 이슈보다 시장 이슈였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합니다. 첫 번째, 금리 상승은 경기 회복 시그널이다. 주식시장은 실적 장세에 돌입하여 또다시 상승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두 번째, 테슬라는 유동성 장세에 이어 실적 장세에도 부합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 장세에서도 주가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세 번째, 테슬라 기존 투자 포인트를 잊지 말자. 변한 건 전혀 없다. 반도체 이슈, 경쟁 이슈 등 단기 노이즈는 계속 나올 것이나 큰 그림은 변함이 없다. 2023년까지 저금리 환경에서 성장주로서 신고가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입니다. 최근 변동성이 심한 장세입니다. 딸바보 주식 시청자 여러분은 이럴 때일수록 멘탈 관리 잘 하시고 꾸준히 학습하셔서 위기를 기회로 잘 활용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